와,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네.
잘했어?
잘했어요. 지난주에 C조 나가가지고 지난주에 전국 나가서는 B조 나가서 C조는 아직 100개 아닌가 봐요. 제한에 걸려가지고.
한국어?
네. 자주는 못 가요, 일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맨날
그래서 오늘 이겼어요. 할 시간 없어요. 원래 레슨 오산에서 그래서 운동
야, 엄마 전화 좀 하라 그래.
맞네. 그리고 저 그거예요. 화성시에서 이제 B조 됐어요.
오.
아, 나이스.
진짜 미쳤네.
전라도 최강 노진구요 여기.
의진이 형 미쳤어요. 개 잘해요, 지금.
그건 괜찮네.
괜찮은 게 아니라 엄청 잘하고 있어. 다른 데서 이렇게 안 해주세요.
여기 버드락하네 가운데. 조그마하다.
근데 나이가 많아요.
그래도 여기는 김민우 코치님 멘탈 떨어지잖아. 아, 안 무서워.
내 나이도 있는 거야,
네? 그래갖고 오늘 소리도 뛸 좋은 것 같아.
오늘 손이 좀 빌렸는데.
잘 맞춰서 가다가 끝까지 한.
한 시간 정도 되면 응원하기 싫지.
남부 20시 준결승전 우정 원병선, 박종현, 구림 강재구, 박세찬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정 원병선, 박종현, 구림 강재구, 박세찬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쳤다. 아, 애기들, 애기들 제일 잘 뛰어가지고.
완전히 아웃.
미쳤다. 의진이 형.
완전히 아웃. 완전히 아웃. 근처에도 안 갔어요. 완전히 아웃.
와, 진짜 미쳤다, 오늘.
이솔 화이팅!
손의진 화이팅! 칭찬하면 안 돼, 이런 거.
응원하면 안 돼, 내가 보기에는.
나이스.
안 돼, 지금? 그 상대방이 계속 막 알아보던데. 강호가 누구야? 강호가 누구야? 지금. 나 반대편에
남부 준자강 8강전 잭팟 길세진, 이수영, 플레이파워 인세븐 스페인 김종환, 최장현
말해주지.
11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잭팟 길세진, 이수영, 플레이파워 인세븐 스페인 김경호, 김종환, 최장현 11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성 화이팅!
의진이 형 화이팅!
야, 손의진 화이팅!
절대 세게 안 하고 절대 안 올려줘.
클리어 너무 많이 쓰지 않았나?
도리 형 화이팅!
야, 이솔 화이팅!
언니 나 효경이 응원할게.
한번 들어주세요. 한번 들어주세요.
나이스! 좋아, 좋아!
장난 아닌데 지금?
야, 솔아 이대로 가자!
지금 본선인데 엄청 잘하고 있어. 지금 노진구 박현? 전라도 그쪽 시강이라고 하는데 11대 10인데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예. 지금 본선 첫 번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어머머, 어떡해. 죄송해요.
도리 형 화이팅!
이솔 화이팅!
여고 20C 준결승전 팀 리더 아머 김영은, 허도희, 짝스핀 김수진, 조은주 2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팀 리더 아머 김영은, 허도희, 짝스핀 김수진, 조은주 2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 이솔! 좋아, 좋아! 올라가, 올라가! 나만의 결승이야. 좋아, 손의진, 좋아!
남보 55C 준결승전 SFDB 최재영, 이진호, SFDB 김웅수, 유병훈 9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SFDB 최재영, 이진호, SFDB 김웅수, 유병훈 출전해주세요. 남보 55C 준결승전 민턴가족 김진철, 김정진, SFDB 최현영, 이백규 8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턴가족 김신철, 김정진, SFDB 최현영, 이백규 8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기 100인가 1번인가?
저 코트 비었네. 55죠, 55.
저 8번
아, 손의진 화이팅!
남부 20기 준결승전 리더 컨트롤 엄태윤, 이원준, 빅터 안영정, 김경호, 김민서 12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본부석.
12번 코트, 12번 코트 심판분이 어디 계시나요?
모르겠어요.
빅터 안양점. 남고 20팀 준결승전 팀 벤슨, 차민기, 이면창, 추동클럽 박선호, 이윤철 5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팀 벤슨, 차민기, 이면창, 추동클럽 박선호, 이윤철 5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아, 이솔 화이팅! 화이팅!
진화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내가 며칠 실수한 거냐. 미안하다.